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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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평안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손해를 보더라도 법이나 규칙을 지키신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사이판과 근접해 있는 티니안 섬에 방문했을 때 현지 가이드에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티니안 섬은 천혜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멋진 섬입니다. 무엇보다 자랑할 만한 것은 교통사고 사망 사건이 지난 몇십 년 동안 전혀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사망사고 한 건이 발생했는데 그것도 한 원주민이 길을 가다가 우연히 떨어진 야자 열매에 맞아서 죽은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저는 이 섬이 정말 평화롭고 안전한 섬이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왜 교통사고 사망이 발생하지 않았는가 하는 궁금증이 풀리는 데는 많은 시간이 들지 않았습니다. 제가 산책을 하러 해변가 큰 길을 지나가게 되었을 때 멀리서 오는 차가 저를 보자마자 바로 속도를 낮추었습니다. 그리고 그 차는 저를 지나칠 때에 제가 서 있는 곳을 과하다 싶을 정도로 우회해서 지나갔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저런 식으로 운전하면 뛰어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다 하고요.
하지만 티니안 섬에 사는 사람들은 빨리 가는 것보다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늦더라도 이 운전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께서도 비록 자신이 희생을 하시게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 하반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와중에 열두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와 함께 칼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요한이 말한 군대와 천부장은 유대인 병사를 가리킬 때 사용된 용어입니다. 이들은 칼뿐만 아니라 뭉치를 잔혹하게 사용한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대는 로마 병사로 보기보다는 성전을 지키던 유대의 병사로 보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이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파는 자 또는 배신자로 묘사됩니다. 유다는 입맞춤으로 누가 예수님인지를 큰 무리에게 알려주기로 하였습니다. 유다는 예수님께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면서 입을 맞추었습니다. 몇몇 학자들은 입맞춤이 예수님을 모욕하기 위해 계산된 행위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랍비 전통에 의하면 제자가 선생에게 먼저 인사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예수님이 전에 제자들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유다에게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야, 되어야 하는 유다는 배신자로 예수님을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체포당하시는 과정에서 예수와 함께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립니다. 요한은 칼을 휘두른 제자가 시몬 베드로이고 대제사장의 종은 말고라고 정확히 알려줍니다. 마태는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 하나, 대제사장의 종이라고만 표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칼을 휘두른 제자에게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하고 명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제자의 폭력을 막으신 이유는 무엇보다 성경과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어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당장이라도 아버지께 구하여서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하실 수도 있었지만 성경이 이루어지도록 반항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무리에게 잡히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리에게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시며 당신을 체포하는 방식이 백성의 비난을 겁내는 소심함과 불법에서 나타났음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이 스스로 잡히신 것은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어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고하신 대로 모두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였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홀로 외롭고 고독한 죽음을 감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셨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죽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아멘. 예수님은 성경대로 또 아버지의 뜻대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가 가야 할 길을 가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좋은 신앙의 롤 모델이 됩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이 혼란스러운 세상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주관하셔서 한치의 오차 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이루실 주님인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나눈 마태복음 이십육 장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의 이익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의를 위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 주시기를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코로나에 걸린 후 회복하고 있는 이연학, 이정영 선교사님, 그리고 아들 어진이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믿음의 가정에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조금도 부족함 없도록 주님께서 치유와 치유의 손길로 만져주시기를 바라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정신적, 물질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형제자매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려운 시기 가운데 먼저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힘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다음 세대를 위한 성전 건축이 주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길 바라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